이십 년 넘게 가족을 위해 살아왔는데 돌아온 건 믿고 싶지 않은 배신이었어요. 남편이 새벽마다 다른 여자 집을 드나드는 장면을 직접 찍고 세컨하우스에 함께 들어가는 영상까지 모았는데 법원에서는 증거 불충분이라며 제 손을 들어주지 않더군요. 상간녀는 뻔뻔하게 무죄를 주장했고 저는 오히려 그녀의 변호사비 삼백만 원까지 물어줘야 했습니다. 억울합니다. 너무나도 억울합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패소로 끝난 게 아니라 제 인생을 다시 세우는 시작이었습니다. 우리 부부는 결혼한 지 어느덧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 큰 다툼도 없이 아이들 키우고 집안 챙기며 그저 평범하게 남들처럼 살아왔다고 믿었습니다. 남편 역시 밖에서는 성실한 가장이었고 적어도 내게만큼은 믿음이라는 걸 남겨둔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였을까요? 남편이 집에 들어오는 시간이 서서히 늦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바쁜 시기인가 보다 회사 일이 많겠거니 했어요. 하지만 그게 하루 이틀을 넘어서며 자꾸만 패턴이 반복되니까 마음 한쪽에서 작은 가시가 돋기 시작했습니다. 말투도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피곤해도 나에게 웃으며 얘기하던 사람이 요즘은 무슨 말을 해도 짧게 끊어 대답하고 눈도 잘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그 작은 변화들이 계속 쌓이는데 이상하게도 그때부터 남편의 휴대폰이 더 눈에 밟혔습니다. 쉬는 시간마다 붙잡고 있고 심지어 내가 옆에 있으면 화면을 뒤집어 놓더군요. 예전엔 그러지 않았던 사람이었는데 말입니다. 그런 모습을 하루 이틀 보다 보니 내가 괜한 의심을 하는 걸까? 아니면 정말 뭔가 있는 걸까? 하는 생각이 스멀스멀 올라왔습니다. 나이가 들면 괜히 예민해진다고들 하지만 오히려 나이를 먹었기 때문에 더 잘 느껴지는 감이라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어느 날 새벽같이 일어나 남편이 출근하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평소보다 훨씬 빠른 시간이라 이상해서 문틈으로 보니 그냥 출근할 때와는 표정이 다르더군요. 괜히 들뜬 듯한 얼굴. 그냥 기분 탓일 수도 있었지만 그날따라 가슴속에서 묘한 경고음이 울렸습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뒤따라 나가 그의 차가 향하는 방향을 멀찍이 따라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매번 비슷한 시간대, 비슷한 방향으로 향하는 길을 반복해서 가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회사 방향이 아닌 곳이었어요. 이쯤 되니 내가 지금 뭘 보고 있는 걸까 하는 생각과 함께 머릿속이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처음엔 우연이라 믿고 싶었습니다. 오랜 세월 함께 살아온 사람인데 설마 그런 일을 벌였을까 싶었죠. 하지만 마음이라는 게 한번 흔들리기 시작하면 작은 변화 하나도 크게 다가오는 법입니다. 남편의 행동과 말투는 예전과 너무 달랐고 무엇보다 내가 모르는 시간에 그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전혀 감이 잡히지 않는다는 사실이 불안함을 더 키웠습니다. 결국 나는 확신을 갖기 위해 작은 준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의 출근 시간, 차량 이동, 머무는 장소, 그런 모든 것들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기로. 이렇게 해서 내 인생을 뒤흔들게 된 첫 번째 의심의 씨앗이 뿌려졌습니다. 남편의 행동을 지켜보며 마음속에서는 이미 무언가 있다는 확신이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 의심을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 남편의 동선을 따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그날도 남편은 평소보다 조금 더 단정하게 차려입고 집을 나섰습니다. 출근하는 사람의 표정이라기엔 어딘가 들뜬 느낌이 있었죠. 나는 조용히 뒤따라갔고 그의 차가 멈춘 곳은 회사 방향이 아닌 내가 처음 보는 아파트 단지였습니다. 이곳이 왜 남편의 아침 행선지인지 이유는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내 직감은 오늘 뭔가 나온다고 말하고 있었죠. 조심스럽게 거리를 두고 그를 따라갔습니다. 남편은 아파트 현관 앞에서 전화통화를 하듯 한참을 서 있더니 누군가 등장하자 기다렸다는 듯 같이 엘리베이터로 향했습니다. 그 사람 처음 보는 여자였습니다. 뒤에서 봤지만 또렷하게 기억납니다. 헤어스타일, 옷차림, 그리고 둘 사이의 간격. 너무 자연스럽고 익숙한 듯한 움직임이었습니다. 그 모습만으로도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지만 그래도 결정적 장면을 잡아야 한다는 생각에 손이 떨리는 가운데 휴대폰을 꺼내 녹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여자의 집층으로 추정되는 층에서 엘리베이터가 멈추고 문이 열리는 순간이 왔습니다. 둘은 문 앞에서 마치 비밀번호를 누르려는 듯 자세를 취했습니다. 나는 숨을 참으며 카메라를 들고 있었죠. 그런데 그때 믿기 어렵게도 엘리베이터 문이 갑자기 스르르 닫혀버린 겁니다. 바로 앞에 타고 있던 어떤 사람이 닫힌 버튼을 눌러버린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정작 제일 중요한 문 열고 들어가는 장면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오직 일 초짜리 영상. 둘이 함께 서 있었고 비밀번호를 누르기 직전의 찰나가 전부였습니다. 그 짧디 짧은 일 초가 내겐 몇 시간을 버틴 것처럼 길게 느껴졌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내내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이게 증거가 될까? 아니면 그냥 두 사람이 우연히 마주친 걸로 볼 여지가 있을까? 수백 번 되뇌며 영상만 반복해서 돌려봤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우연이라고 보기엔 너무 자연스러웠습니다. 아침마다 남편이 향했던 곳, 그 여자와의 거리감, 둘만의 익숙한 동선. 그 모든 조각들이 퍼즐처럼 맞아떨어졌습니다. 비록 일 초의 순간이었지만 나에겐 남편이 다른 여자와 관계를 맺고 있다는 첫 번째 확신을 만들어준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결심했습니다. 더는 감정에만 휘둘리지 않고 분명한 증거를 손에 쥘 때까지 멈추지 않겠다고. 일 초짜리 영상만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현실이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그래서 다음날 나는 더 철저히 준비해 보기로 했습니다. 새벽 공기가 차가웠지만 그보다 더 차갑게 식어있는 건 내 심장이었습니다. 남편이 언제 그 아파트로 향하는지 정확히 알고 싶어 평소보다 일찍 집을 나섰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단지 주변 사람들이 잘 서지 않는 위치에 차를 세워두고 조용히 기다렸습니다. 마치 범죄를 추적하는 사람이 된 듯한 기분이 들었지만 그만큼 절박했기에 그 어떤 감정도 사치처럼 느껴졌습니다. 잠시 후 희미해지던 새벽 안개를 가르고 익숙한 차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남편의 차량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바로 옆에 주차된 차가 전날 보았던 그 여자의 차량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두 대의 차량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나란히 붙어있는 모습은 우연이라기엔 너무나 명백했습니다. 나는 손이 떨렸지만 흔들리는 마음을 억지로 다잡으며 사진을 찍어두었습니다. 잠시 후 남편이 차에서 내려 아파트 엘리베이터로 향했습니다. 나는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며 뒤따라갔습니다. 엘리베이터 앞에서 그는 마치 누군가를 기다리는 듯 자리에서 움직이지도 않았습니다. 그 표정은 출근길 남편의 얼굴이 아니었습니다. 설렘인지 기대인지 분명히 누군가를 기다리는 사람의 표정이었죠. 기다리던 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일 층에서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그 여자가 내리더군요. 남편은 자연스럽게 그쪽을 바라봤고 둘은 아무 말 한마디 하지 않았지만 이미 그 사이에 흐르는 분위기는 설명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나는 그 장면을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엘리베이터 앞에서 서로를 기다리고 아무렇지 않게 같은 방향으로 걸어가는 모습. 이번엔 어제처럼 문이 갑자기 닫혀버리는 일도 없었고 둘 사이의 거리나 움직임도 너무 자연스러웠습니다.
영상을 찍는 손은 떨렸지만 마음은 더 떨렸습니다. 이 정도면 끝이다. 이건 부정할 수 없다. 그런 생각이 들면서도 정작 내 가슴 속에서는 이상하게도 시원함보다 더 큰 비참함이 올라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나는 영상과 사진을 수십 번 반복해서 보았습니다. 남편이 상간녀 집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오는 장면, 두 사람의 차량이 함께 있는 장면, 아침 같지도 않은 시간에 둘이 자연스럽게 만난 모습, 이 모든 것들이 우연이라고 주장할 수 있을까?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건 명백한 반복과 패턴, 그리고 관계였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렇게 모은 자료가 나중에 법정에서 증거 불충분이라는 말로 무너질 거라는 것을. 그저 그 당시 나는 믿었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다. 더 이상 부정할 수 없을 것이다. 그리고 나는 더 확실한 증거를 위해 남편이 몰래 사용하던 세컨하우스를 확인하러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이것이 내가 증거라 믿었던 세컨하우스 장면의 시작이었습니다. 며칠간 남편의 동선을 쫓으며 확인한 것만 해도 마음은 이미 산산이 부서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람 마음이라는 게 참 아이러니합니다. 이렇게까지 봤으면 인정할 법도 한데 나는 오히려 더 확실한 증거를 잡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혹시라도 내가 오해하는 건 아닐까? 정말 딱 잘라 말할 수 있는 증거가 있어야 하지 않을까? 그리고 그렇게 고민하던 중 남편이 평소 집에 들어오기 싫어하던 날들이 유난히 많았다는 사실이 떠올랐습니다. 그는 가끔 잠시 쉬고 싶다며 혼자 시간을 보내고 온다고 했습니다. 나는 그때마다 워낙 스트레스가 많으니까 그러려니 했습니다. 그런데 문득 든 생각. 혹시 정말로 다른 공간이 있는 건 아닐까? 결국 나는 남편의 차량 이동 기록, 카드 사용 내역, 그리고 지인들의 흘린 이야기들을 조합해가며 하나의 장소를 추려냈습니다. 작은 원룸 형태의 건물. 낮에도 거의 불이 켜져 있지 않은 방음이 잘 되는 구조의 건물이었습니다. 나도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남편 차가 그곳 앞에 조용히 멈춰 서는 모습을 직접 보게 되자 심장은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숨을 죽이고 차에서 내린 남편을 멀리서 지켜보는데 잠시 후 익숙한 실루엣 하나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그 여자였습니다. 두 사람은 아무렇지 않게 서로를 바라보고 흔들림 없이 건물 입구로 걸어갔습니다. 그 순간 나는 손에 들고 있던 휴대폰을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하지만 감정을 추슬러 카메라를 다시 고정시키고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건물 현관 비밀번호를 누르고 자연스럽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문이 닫히기 전 둘의 움직임이 분명하게 찍혔습니다.
그리고 나는 건물 외부에서 그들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한참이 지나 문이 열리고 웃으며 대화를 나누는 듯한 모습으로 두 사람이 함께 나오더군요. 그 순간은 정말 말로 표현하기 힘들었습니다. 속이 뒤집히는 것 같고 머리가 띵하고 무릎이 덜덜 떨렸습니다. 그래도 정신을 붙잡고 촬영 버튼을 눌렀습니다. 이 영상은 이전과는 달랐습니다. 들어가는 장면, 나오는 장면, 둘의 표정, 거리감, 어떤 변명도 통하지 않을 확실한 자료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인지 그날 밤 나는 울지 않았습니다. 대신 마음속에 단단한 결심만 하나가 생겼습니다. 이제는 피하지 않겠다. 이건 부정할 수 없는 명백한 외도다. 집으로 돌아와 영상을 반복해서 재생하며 나는 처음으로 확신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남편과 그 여자가 세컨하우스라는 은밀한 공간을 함께 드나드는 모습. 이보다 더 명확한 증거가 어디 있을까? 아파트 엘리베이터 영상, 차량 사진, 아침마다 함께 움직이던 동선들, 그리고 이번에는 명확한 출입 기록까지. 나는 모든 자료를 정리해 폴더에 저장하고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변호사 역시 이 정도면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대방이 부정하기 어려울 겁니다. 라고 말했죠. 그 말에 나는 처음으로 조금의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이때는 몰랐습니다. 이 확실하다고 믿었던 자료들이 나중에 법정에서 한순간에 추정일 뿐이라는 말로 무너질 거라는 것을. 그저 그때 나는 인생을 바꿔놓을 소송의 시작점에 서 있다는 사실만 받아들이고 있었을 뿐입니다. 세컨하우스에서 함께 들어가고 나오는 장면까지 확보한 뒤 나는 마음속으로 이제 끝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더 이상의 증거는 필요 없다고도 스스로를 다독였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 한편에서 또 다른 불안함이 올라왔습니다. 혹시 법정에서 이마저도 부족하다고 하면 어떡하지? 세상이 워낙 사람 편을 잘 안 들어주는 걸 많이 겪어본 나이라 나는 혹시 모를 상황까지 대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마음을 다잡고 남편이 또 다른 패턴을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알게 된 사실 하나. 남편이 종종 새벽에 들렀던 장소가 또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그 여자의 실제 거주지였습니다. 추운 아침 나는 여자의 아파트 근처에서 조용히 기다렸습니다. 남편의 차량은 이미 내가 도착했을 때부터 그곳에 세워져 있었습니다. 그걸 본 순간 심장이 한 번 더 내려앉았지만 이제는 놀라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역시나라는 체념에 가까운 감정이었습니다.
얼마 후 남편이 아파트 현관 쪽으로 걸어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숨을 죽이고 그를 뒤따라갔죠. 그는 현관 비밀번호 패드를 익숙한 손길로 눌렀습니다. 그 순간 나는 다시 녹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남편은 너무 자연스럽게 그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한치의 머뭇거림도 없었습니다. 남의 집 비밀번호를 어찌 이토록 익숙하게 누를 수 있을까? 그 장면 하나만으로도 내가 그동안 목에 걸렸던 미세한 의심들이 모두 하나로 합쳐지는 기분이었습니다. 몇 시간 뒤 나는 다시 아파트 출입구 근처로 자리를 바꿔 기다렸습니다. 남편이 언제 나올지 몰랐기에 시간은 한없이 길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결국 아침 해가 중천에 올랐을 무렵 아파트 문이 열리고 남편이 나왔습니다. 머리도 정돈되지 않은 모습, 전날과는 다른 옷차림, 그리고 잠이 덜 깬 듯한 표정. 누가 봐도 하룻밤을 보내고 나온 사람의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그 뒤를 몇 발짝 뒤에서 그 여자가 나오더군요. 둘은 주변을 한번 훑어보고는 마치 아무 일 없다는 듯 서로 다른 방향으로 흩어졌습니다. 나는 그 장면을 또렷하게 사진과 영상으로 남겼습니다. 그 순간 카메라를 잡고 있던 내 손은 얼음처럼 차가웠지만 마음속에서는 뜨거운 무언가가 부글부글 끓고 있었습니다. 억울함, 분노, 상실감, 그런 감정들이 한꺼번에 밀려오는 듯 했습니다. 그날 집으로 돌아가는 길, 나는 이미 결심을 끝내고 있었습니다. 더는 뒤로 물러서지 않겠다고. 내가 본 것, 내가 잡아낸 것, 내가 느꼈던 모든 순간은 우연이 아니라 관계였습니다. 남편이 그 여자의 집에 들어가고 아침에 나오는 장면은 그 자체로 외도의 결정적 증거라고 나는 믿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까지 모은 영상, 사진, 날짜별 정리까지 철저하게 문서화해 변호사에게 전달했습니다. 변호사는 자료들을 천천히 넘겨보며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정도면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주 좋은 자료들을 모으셨어요. 그 말에 나는 울컥했습니다. 그래, 이제는 법이 내 편이 되어주겠지. 하지만 몰랐습니다. 이 확실하다고 믿었던 장면들조차 법정에서는 혹시 동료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다며 가볍게 치부될 거라는 사실을. 나는 그저 이 모든 순간이 진실을 밝히는 마지막 퍼즐 조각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모든 증거를 정리해 변호사에게 제출한 날, 나는 평생 느껴보지 못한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오래 참고 울고 떨면서 모은 자료들이 이제 드디어 빛을 볼 거라 생각했습니다. 아파트 현관 비밀번호를 누르던 장면, 새벽에 두 대의 차량이 나란히 있던 사진, 세컨하우스에 함께 들어가고 나오던 영상까지 누가 봐도 명백한 관계의 흔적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이제 법이 알아줄 거야. 내가 잘못한 게 아니었어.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이며 법정에 섰습니다. 남편과 상간녀는 끝까지 싸늘한 표정이었고 나와 눈을 맞추지도 않았습니다. 그 모습만으로도 이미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을 충분히 확인할 수 있었죠. 재판이 시작되자 상대 측 변호사는 마치 준비라도 해온 듯 한 문장 한 문장을 던졌습니다. 피고들은 단순히 지인일 뿐이며 성적 관계가 있었다거나 부정행위를 했다는 직접적 증거는 없다. 아파트에 함께 들어간 것은 맞지만 문이 닫히는 영상만으로는 집에 들어갔다고 단정할 수 없다. 새벽에 차량이 함께 있었다는 것도 우연일 수 있다. 세컨하우스 출입 영상 역시 업무적 용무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나는 그 말을 듣는 순간 귀가 먹먹해졌습니다. 아니, 저걸 어떻게 우연이라고 하지? 저게 업무라고? 그러나 재판장은 감정이 아니라 법적 기준을 따라 판단했습니다. 결정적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판사는 내 증거들을 하나하나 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직접적인 신체 접촉이나 성관계의 정황을 확인할 수 있는 자료는 없습니다. 제시된 영상과 사진만으로는 부정행위를 단정하기 어렵습니다. 그 한 문장이 내 모든 기대를 무너뜨렸습니다. 그동안 떨리는 손으로 찍어낸 영상들, 수십 번 반복해서 보고 울며 저장했던 사진들, 잠도 못 자며 정리했던 시간들, 그 모든 게 단 한 줄의 말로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들은 말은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원고는 피고들에게 소송 비용 중 일부를 부담하라. 삼백만 원. 순간 눈앞이 하얘졌습니다. 내가 피해자인데, 내가 상처받은 사람인데 어떻게 가해자에게 변호사비까지 물어줘야 하는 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판결문을 손에 쥐고 법정을 나서는 순간 다리가 후들거려 그대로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너무나 억울하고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현실이었습니다. 세상에 남편이 다른 여자 집에 들어가고 아침에 나오고 세컨하우스까지 함께 드나들고 있는데 법은 그것조차 추정이라고 말합니다. 나는 피해자가 아니라 가해자가 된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차 안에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지? 왜 나만 이런 일을 겪어야 하지? 하지만 그 눈물 끝에서 한 가지 사실만큼은 분명했습니다.
나는 잘못한 게 없다. 법은 져도 진실은 내가 가장 잘 알고 있다. 이제는 무너진 마음을 다시 세우는 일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나는 다시 마음을 다잡기 시작했습니다. 상처는 컸지만 여기서 끝내진 않겠다고. 판결이 난 그날 이후 나는 한동안 멍한 사람처럼 지냈습니다. 억울함이 너무 커서 숨을 쉬는 것조차 힘들었습니다. 평생 한 사람만 바라보고 살아왔던 세월이 한순간에 조롱당한 느낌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 앞에서도 아무렇지 않은 척 웃었지만 문만 닫히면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다고 내가 왜 이런 모욕을 당해야 하지? 세상에 나를 버린 기분이었고 법이라는 것이 이렇게까지 차갑고 무심한 것인지 처음 알았습니다. 힘들어도 최소한의 정의는 지켜줄 거라 믿었는데 그 믿음마저 무너져 내린 셈이었죠. 하지만 시간이 조금 흐르고 나니 마음속에서 또 다른 감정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분명히 나는 잘못한 게 없다는 확신이었습니다. 남편이 새벽마다 여자의 집에 가고 세컨하우스까지 함께 드나들고 엘리베이터에서 서로를 기다리던 모습, 그 모든 걸 내가 눈으로 직접 봤습니다. 비록 판사는 증거가 부족하다고 했지만 내 삶의 진실은 내가 가장 잘 알고 있는 법입니다. 그 사실을 되새기다 보니 이상하게도 나 자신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남편을 잃을까봐, 가정이 무너질까봐 전전긍긍했지만 이제는 그 모든 두려움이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법은 져도 나는 진 게 아니다. 진실은 여전히 내 쪽에 있다. 조금씩 마음의 정리가 되자 주변 시선도 남편의 태도도 더 이상 신경 쓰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나 자신이 얼마나 단단해졌는지 스스로도 놀랄 정도였습니다. 밤마다 억울함에 울던 나는 사라지고 이제는 이렇게 다짐하게 되었죠. 여기서 무너지면 안 된다. 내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나는 다시 살아야 한다. 법에서 패소했다고 해서 인생까지 패소한 건 아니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경험을 통해 알게 된 사실 하나는 아무도 나를 대신해주지 않는다면 내가 나를 지켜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나는 더 이상 남편의 행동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상간녀 변호사비 삼백만 원까지 대신 물어주는 굴욕도 겪었지만 그 일이 오히려 나를 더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앞으로는 내가 나를 지키고 내 삶을 다시 세우고 남은 시간이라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살아갈 겁니다.
누군가는 나를 피해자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이제 알고 있습니다. 나는 피해자가 아니라 살아남은 사람이라는 걸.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누군가가 혹시 나와 비슷한 상황에 놓여 있다면 이 말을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은 잘못한 게 없습니다. 억울해도 답답해도 결국 당신의 삶은 당신이 다시 세울 수 있습니다. 법정에서는 졌지만 내 마음에서는 드디어 이겼습니다. 이제는 무너진 삶 위에 내가 원하는 새로운 삶을 다시 올릴 시간입니다. 다시 한번 숨을 크게 들이쉬고 앞으로 나아갈 일만 남았습니다. 법은 제 편이 되어주지 않았고 억울함만 남은 채 상간녀 변호사비까지 물어줘야 했지만 이제는 알겠습니다. 진실은 법정이 아니라 제 마음 안에 있었다는 걸요. 그 상처를 견디고 난 뒤 저는 더 단단해졌습니다. 남의 잘못에 무너지지 않고 제 삶을 다시 세우는 힘을 배우게 됐습니다. 패소는 끝이 아니라 제 인생을 다시 시작하게 만든 첫걸음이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누군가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위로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진짜 삶의 이야기들, 진실을 담은 목소리로 찾아뵙겠습니다.